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 군데에서 곤충 표본이 들어왔습니다. 일단 아틀라스가 한 천 마리 들어왔는데 그건 벌써 해체됐고, 그 다음에 태국에서 들어온 물건들이 지금 분류 중입니다. 분류 중인데 어휴, 그냥 한 박스씩 막 큰 박스로 몇 박스씩 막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A 마이너로 온 건데, A 마이너로 해서 온 비단벌레와 뭐 이런 이것저것, 이건 아마 선물인가 봅니다. 표본을 만들어서 사용을 해야겠군요. 이것은요. A 마이너로 온, 예, 프리. 오케이. 여기도 또, 여기도 또 한 박스 있습니다. 뭐야 이건 또. 와, 모오티. 모오티가 한 삼천오백 마리 정도 들어왔는데, 아이고, 이것도 한 칠, 팔천 마리 있는데 드디어 만 마리 돌파했군요. 어휴. 여기에 또 오각뿔 대형들이 또 들어왔고, 위에 드디어 드디어 교육용 표본들, 예, 지금 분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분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와, 많다. 많다, 많다. 많다. 어우, 산처럼 쌓여있네. 산처럼 쌓여있습니다. 상태가 약간 안 좋은 것들은 우리가 바로 오프닝을 해서, 예, 상품을 만들기로 하고, 나머지는 교육용으로. 이야, 많습니다. 이쪽 편에는 또, 예, mixed 필리핀 나비들입니다. 이것은 동남아 나비야, 나비 mixed로 또 처분을 해야겠군요. 뭐야, 이야, 정말 귀엽습니다. 아주 작은 오각뿔이로군요. 우와, 너무 귀엽다. 아, 요번에는 이 모티의 포장이 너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번에는 소형들은 막 비닐 포장을 해서 좀 짜증이 났는데, 요번에는 제대로, 요번에는 제대로 포장을 했군요. 그렇죠. 이렇게 포장을 해줘야 판매하기에 수월하죠. 아, 전부 다 너무 깔끔하게 포장이 돼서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야, 전부 다. 오, 이야, 이거 뭐야. 포장 진짜 완전 끝내주는데? 이야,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이렇게 가끔은 태국의 헥사페리 레일로이 라든가 그런 것들이 종종 섞여 있습니다. 약간의 행운이죠. 모티와 이런 것보다는 이게 아무래도 값이 더 나가니까요. 음, 거기다가 또 기라파 원화종도 이렇게 두 마리 들어있군요. 크진 않지만 시바 같습니다. 시바. 예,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방을 만들어서 업그레이드를 해야겠습니다. 대형은 없군요. 대형은 약간 중소형들이지만 그래도 여러 마리가 같이 들어 있었습니다. 음? 아, 웨스트만니도 한 마리 들어있군요. 타이타누스. 후후. 이게 귀해? 흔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상 엄청나게 많은 곤충 표본이 입고되었다는 소식. 이야, 진짜 오늘 진짜 많이 들어왔다. 한꺼번에 물밀듯이 들어왔습니다. 와, 온통 이거 이거 어휴, 골치 아픕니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